400 드릴게요.
400이요? 아, 이게 뭐예요? 아. 네, 오늘 PD님이 주는 미션을 성공하면 진짜 엄청난 보상이 있다 그래서 왔습니다. 이거 먹으면 돼요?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1만 보를 걸어오시면 돼요.
여기서?
이게 아닌데.
뭐가 있는데?
400 드릴게요.
400이요? 400을 준다고요? 바로 가겠습니다. 어디로 가면 되나요? 네? 어디로 갈까요?
얼마나 뛰었어요?
6,000번이에요, 6,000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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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넘버 넘겼어. 넘버 넘겼어요. 그죠? 넘겼죠? <laughs>
자, 미션 성공하셨으니까 약속대로 400 드릴게요.
드디어 400을. 아니, 이게 뭐예요?
400칼로리를 대신 없애주는 제품이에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이게 뭐예요? 아까 400 준다며요. 근데 이거 진짜예요? 퓨어 잔티젠 나이트 인핸스드.
미국 특허 및 식약처로부터 인정받은 원료 잔티젠과 체지방 감소, 기초대사량 증가, 배변활동의 개선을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으로 이전 잔티젠 섭취 시 400칼로리의 에너지를 소모한다는 시험 결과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러면 아까 먹은 햄버거가 그냥 없었던 게 그렇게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죠? 만 걸음을 걸어서 300칼로리가 지금 빠졌거든요? 그 자면서 지금 400칼로리를 뺄 수 있는 걸 지금 제가 저 괜히 뛴 거죠. 그쵸? 예? 아!